한여름밤의 클래식의 진행을 맡은 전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제 뒤에는 고려 공민왕 10년에 건립되어진 아주 오래된 정자, 해암정이라는 정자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의미 있고 유서 깊은 곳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추암 해변에서 이렇게 좋은 음악회에서 만나뵙게 돼서 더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연주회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연주에 앞서서요, 오늘 연주 내에 피아노 반주를 수고해 주실 피아니스트 두 분 선생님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피아니스트 최은영 선생님, 네, 그리고 정경임 선생님입니다. 네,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소프라노 솔로 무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연주하실 소프라노께서는 2022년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성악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막 취득하셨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성악가의 길로 들어서셔서 전국을 누비면서 종횡무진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아름답고 깨끗한 음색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소프라노입니다. 남도 민요를 바탕으로 해서 조두남 선생님의 새타령을 연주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소프라노 장하영님을 소개하겠습니다.